침실의 분위기 바꾸는 꿀템 박홍근 홈패션의 침구 세트로 완벽한 수면 경험 얻으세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박홍근 홈패션에서 스마일 고밀도면 줄누비 이불 패드 베개 커버 세트를 발견했어. 이불과 패드, 베개 커버가 다 들어있는 완벽한 세트야. 부드러운 폴리에스터 소재로 만들어져서 사용해보니 정말 편안하더라고. 특히 디자인이 귀여워서 방 분위기가 확 밝아지는 느낌. 조금 뻣뻣하다는 후기도 있었지만 세탁하면 부드러워질 거라 기대 중이야. 가격도 착해서 가성비 최고. 이렇게 좋은 제품이라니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박홍근 홈패션에서 코지 오가닉코튼 프리미엄 침구 풀세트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 이건 진짜 겨울용으로 딱이더라. 부드러운 오가닉 코튼 소재로 만들어져서 피부에 닿는 느낌이 너무 좋아. 패드와 베개 커버도 포함되어 있어서 세트로 사용하기 완벽해. 꽃무늬 디자인이 방 안 분위기를 확 바꿔주고 사은품까지 증정하니까 정말 가성비 최고. 이렇게 좋은 제품을 놓칠 순 없지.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박홍근 홈패션의 네이처 차렵 이불 세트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 100% 광목면이라 부드럽고 포근한 촉감이 대박이야. 패드와 베개 커버까지 포함된 세트라 가성비도 good. 이불 속 충전재는 폴리에스터라 가볍고 따뜻함은 물론 세탁도 간편해 완전 추천이지. 자연을 담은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톡톡히 챙겨줘서 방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